자기야, 빨리 와봐.
왜? 무슨 일이야?
장롱에 숨겨놓은 1,000만 원 못 봤어? 아무리 찾아도 안 보여.
난 못 봤는데? 잘 찾아봐. 있겠지.
우리 엄마 수술비인데 어떡해. 진짜 없어. 당신이 봐봐.
집에 도둑이 들었나?
일단 이거 가져가서 할부 끊어. 얼른 다녀와.
서둘러 아내를 보낸 남편은 무언가 결심하죠. 며칠 후 집에 들린 어머니가 현관문을 열려는데
잉, 열쇠가 왜 안 맞지?
못 들어가고 밖에서 오매불망 기다리다가 아들을 만나고
아들아, 현관 열쇠가 안 맞더라.
형 집에 있지 왜 오셨어요?
시골 생활은 나랑 안 맞아. 난 여기가 편하다. 어서 들어가자.
말씀드렸잖아요. 장모님 수술하시면 돌봐드려야 해서 어머니는 형 집에서 지내야 해요.
그렇다고 엄마 나가자마자 열쇠부터 바꿔버리니?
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게요. 엄마 옷장에 있던 돈 가져갔어요?
아, 그거 놔주려고 모아놓은 거 아니었어?
범인은 어머니였군요.
이럴 줄 알았다. 또 형한테 갖다 줬죠. 이번엔 도가 지나쳤어요. 그 돈 장모님 수술비라고요.
난 몰랐지. 알고 가져갔겠냐?
그동안 비싼 살림살이며 아내 보석에 명품 가방까지 가져갈 때마다 엄마 건 줄 알았다며 발뺌하시는데 아내한테 얼마나 미안한 줄 아세요? 제 아내가 바보라서 가만히 있냐고요. 아무튼 더는 못 봐드려요.
형이 마땅한 직업도 없이 힘들게 사는데 안쓰럽지도 않냐? 형제끼리 도울 수도 있지.
당연히 도울 수 있지만 이런 식은 아니에요. 엄마는 매번 아무것도 모르는 듯 웃으며 가져갔지만 그 돈이 벌써 몇 천만 원이에요.
나중에 네 형이 잘 되면 다 갚을 거야. 설마 떼먹겠니?
형 나이가 벌써 40이 다 돼가요. 일자리 소개시켜줘도 하루하고 때려치고 힘들다고 안 나가고 그때마다 생활비 쪼들리면 엄마는 우리 집 살림 다 팔아다 갖다 주고 이게 맞아요?
네 형이 대학원까지 졸업하고 험한 일 하겠니? 우리가 좀 도와주자. 응?
아무리 그래도 이번엔 너무 갔어요. 장모님 생명이 달린 돈인데 그걸 멋대로 가져가요? 제가 진짜 안 해볼 낯이 없거든요. 이번엔 용서할 수 없어요. 형한테 돈 갚으란 소리 안 해요. 다만 엄마는 그렇게 아끼시는 형에게 당장 돌아가세요.
싫어. 난 안 갈 거야. 동네 사람들 여기 이 불효자식 좀 보세요. 세상에 애미를 도둑 취급을 하고 갈 곳 없는 노인네 길바닥에 내동댕이 치네요.
소용없어요. 첫째 아들 평생 키우며 잘 살아보세요.
너 이 녀석 신고할 거야.
전 이미 신고했어요. 절도로.
어머니의 잘못된 손버릇을 참교육한 아들 잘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